타이트하게 어떤 거를 열심히 하셨길래 3시간씩만 주무시는지, 미소의 색깔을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사람. 이 말이 정확히 무슨 말이냐면요.
이로운 클래스는 단순 오락이 아닌 이로운 영향을 끼칠 만한 내용을 준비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로운입니다. 오늘은 여자분들 중에서 옥순님 먼저 얘기해 볼게요. 대학교 그리고 대학원까지 조경학 공부를 해오시다가 지금은 선생님의 꿈을 위해 도전 중이다. 다시 말하면 지금은 직업이 없는 무직 상태다. 대학원까지 갈 정도로 학업을 길게 이어오셨잖아요. 올해 나이로 30살이신데 이 학업을 길게 이어오시다가 다시 임용고시 준비를 하고 있다. 자꾸 취미가 마음에 걸리는데 게임, 그것도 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이 지금까지 타이트하게 열심히 살아왔다. 잠도 3시간만 잘 정도였다. 그런데 나이는 30, 현재는 무직, 임용고시 준비 중이고, 그리고 취미는 게임. 제가 게임을 잘 몰라서 그런데 혹시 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를 즐기는데 하루에 1시간 정도 딱 하고 멈춰지나요? 타이트하게 어떤 거를 열심히 하셨길래 3시간씩만 주무시는지 조금 그러네요. 그리고 논란이 되는 말이 나왔어요. 미소의 색깔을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사람. 이 말이 정확히 무슨 말이냐면요, 조금 말이 어려워서 무슨 말인가 할 수 있는데 옥순님이 직접적으로 말하긴 좀 멋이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어렵게 돌려서 말하신 건데 깔끔하게 정리하면요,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양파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것저것 다 본다는 거예요. 외모, 학력, 능력, 재산, 성격, 난 다 본다. 옥순님 말씀을 풀로 한번 보면요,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그 사람 미소의 색깔이 진해지거나 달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미소의 색깔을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사람, 이게 뭐예요? 다방면으로 여러 색을 보고 싶다. 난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남자가 좋다. 이 조건 저 조건 다 보겠다. 이런 거예요. 그게 바로 옥순님이 지금까지 마음에 드는 사람을 못 만나고 모태솔로가 된 이유가 아닌가. 셀 수 없이 많은 대시를 다 뿌리친 이유가 바로 이 다양한 미소를 가진 분을 못 만나서였을 거예요. 사실 여자분이 나이차를 위로 많이 열어둔다는 것은 이게 살짝 보는 입장에서는 편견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 옥순님은 남자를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남자의 능력과 재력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을까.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양파처럼 까도 까도 매력이 계속 나오는 분을 찾으시는데 우선 광수님을 선택하셨거든요. 그 이유는 뭔지, 예고에서는 왜 눈물을 흘리시는지 이 다음 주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현숙님, 시원시원하고 할 말 다 할 것 같은 성향이신데 직업이 뮤지컬 배우셨어요. 화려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모쏠이 안 되라는 법은 없으니까. 사실 두 번 짧은 연애를 해봤다. 모쏠이라 하기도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거에 피디님이 오케이 한 거니까요. 어쨌든 33살이에요. 영호님보다 2살 위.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해요. 내가 원한다고 그게 나와 맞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연상만 보지 않겠다. 연상이 아무래도 사회적 위치나 경제적인 부분에서 앞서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결혼은 우선 안전성이 중요하니까 그건 당연해요. 하지만 막상 만나보면 동갑이나 연하가 더 편한 거지.
말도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뭐 더 젊기도 하고요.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리고 남자를 재밌게 해드릴 수는 있는데 남자가 날 웃게 하기는 어려운 스타일이다. 굉장히 까다로워요. 특히나 모솔 남자분들만 모인 자리인데 이거 뭐 무서워서 남자분들이 다가갈 수 있을까요? 언제는 뭐 말 없는 남자가 좋다고 하시더니 사실 어떤 남자를 원하시는 건지 저도 좀 헷갈려요. 말은 적은데 한마디 한마디가 빵빵 터지는 분? 최고죠. 그런데 그런 분이 있나? 뭐 있게 하겠죠, 어딘가에. 현숙님은 자기만의 세계가 확실히 있으신 분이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연상 같은 의지하고 싶은 남자를 만나고 싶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남자분이 끌리는 것 같아요. 모태솔로가 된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프리랜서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면서 오디션에서 거절당한 적이 많았다. 그게 마음의 상처가 됐다. 그런 거절의 상처가 이성 관계로까지 이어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현숙님은 모태솔로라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연애를 극히 드물게 해봤고 또 거기다가 혼후관계주의자잖아요. 특히나 혼후관계주의자 분들은 이성과의 관계에서든 아니면 다른 인간관계에서든 거절을 당하고 상처를 받은 경험 때문에 쉽사리 다시 다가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상처의 기억 때문에 또다시 상처를 받기가 두렵고 남자에 대한 신뢰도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일 거예요. 현숙님께도 무언가 그런 성향일 것 같아 보여요. 하지만 여기 모솔편에 나오신 남자분들을 보세요. 얼마나 절실해 보여요. 그래서 현숙님께서 자기소개 때 자신의 이런 혼후관계주의에 대한 성향을 미리 밝히셨으면 좋겠다. 그래야 하는 거 아닌가 기대를 좀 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밝히지 않았다. 만일 여기 솔로 나라라는 한정된 기간 안에서 현숙님께 시간을 투자했다가 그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고 남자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면 그 남자분의 시간이 너무 버려지는 건 아닐까요? 그게 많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좀 밝혀줘야 되지 않을까. 이 혼외관계주의자 분들의 생각이 절대 틀렸다거나 이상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혼후관계주의자 분들도 너무 확고하게 나는 이래이래야만 해 하면서 다른 가능성에 대해서 일말의 가능성조차 남기지 않는 건 조금 아쉬워요. 이 관계를 갖는다는 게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사랑하게 되고 또 상대에게 더 마음이 끌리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음이 따르는 것을 억지로 억누르는 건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현숙님은 우선 지금까지는 영호님을 괜찮게 보시는 것 같은데 특히나 자기소개 때 영호님 답변을 보면서 더 호감을 갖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영호님의 자기소개 때의 모습이 다음 주에 이어질 실제 데이트에서 보여질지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영호님은 살짝 현수님의 직업이나 성향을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두 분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다음 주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로운이었습니다.